안녕하세요, gilbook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황사 마스크입니다. 음, 봄이 되면 전도 시즌이고요. 음, 물티슈, 그리고 또 많은 게 뭐 건티슈, 물티슈, 그리고 사영리 전도지 이런 제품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어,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제 미세먼지랑 황사 때문에 많이 영향을 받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황사 마스크입니다. 두 종류 있, 두 종류가 있고요. 한 종류는 어, 안에 내용의 마스크는 동일한 마스크입니다. 근데 안에 들어가는 이 전도지가 어, 어, 이 한 면에 다 인쇄, 한 면에 다 인쇄할 수 있는 제품이 있고요. 이 제품은 수량도 많아야 되고 어, 인쇄의 범위가 크기 때문에 단가도 조금 더 비쌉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은 안에 내용은 황사 마스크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안에, 안에 밖에 내용이 이렇게 무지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네모칸에 이제 교회, 교회 스티커를 제작해서 어, 붙여드립니다. 이 제품을 지금 제일 저희 길북에서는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 제품인데, 어, 안에 내용을 보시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원래 지금 여기는 샘플 하나만 들어가 있는데 원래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일반적인 황사 마스크, 이렇게 열면 굴곡이 생기는 네, 일반적인 황사 마스크입니다. 네, 오늘은 길북에서 황사 대비용 마스크 전도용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구매는 저희 길북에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